예, 아멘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혹시 이 부 순서 뭐 있는지 아시죠? 네, 이 부 순서는 저희 부모님 찬양대로 하는데 또 우리 찬양으로 섬겨주시는 이제 부모님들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함께 참여해서 이제 우리 영아부 예배지만 우리 부모님들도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바울의 목회 서신 중에 마지막으로 이제 디도서를 좀 보겠습니다. 디도서는 그레데에서 사역을 하는 디도에게 보내는 뭐 바울의 목회 조언입니다. 어, 방금 제가 이제 디도가 그레데에서 사역을 했다고 했는데 여러분은 그레데라고 하니까 이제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이 그레데는 이제 현재 그리스 남부에 위치한 크레타 섬입니다. 이 그레데는 과거에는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였고 또 오늘날에는 휴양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이 섬은 지중해 섬 중에서 다섯 번째로 큰 섬으로서 이제 면적 기준으로 제주도의 약 다섯 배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큰 섬입니다. 바울 서신 대부분은 이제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디도서 같은 경우는 바울이 그레데 섬을 처음 방문했을 당시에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 미리 교회가 있던 것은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시에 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미리 이 섬으로 넘어가서 예수를 전했고 또 교회를 세웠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지 않은 곳에 이 교회가 이미 세워졌다는 사실에 아마도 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의 일 차 투옥이 끝난 이후에 이 지역의 성도들은 어떤지 확인차 이 섬을 방문했는데 어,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 그레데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굉장히 엉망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이 지역을 떠나면서 교회를 정비하기 위해서 디도를 그레데에 남겼고 또 편지를 보내서 지시를 내렸는데 이제 이게 디도서라는 것이죠. 어, 이런 이유로 디도서는 앞선 우리가 앞서 살펴본 디모데 전서와 후서와는 좀 다르게 각 성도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에 대한 교훈이 많다는 것이 디도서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런 배경하에서 오늘 디도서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일 장에서 이제 디도에게 간단한 문안 인사 후에 자기가 왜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겼는지 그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그 이유는 각 성의 장로를 세우기 위함이라고 바울은 설명을 했습니다. 어, 바울은 그러면서 장로의 자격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데 이제 이것을 요약을 하면 먼저는 행실이 바르고 또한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역시나 행실이 바른 믿음의 자녀를 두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남을 잘 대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이 부분을 보면서 어, 그레데 지역의 교회가 이제 뭐 요즘으로 치면 아직 당회 같은 게 구성이 되지 않아서 이 오늘날의 장로 선출을 바울이 명령을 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바울의 명령은 이제 오늘날 설교를 주로 담당하는 목회자를 세우라는 명령입니다. 어, 참고로 우리가 이 장로를 세우라는 말을 이렇게 오해하는 까닭은 어, 지금 이 시대의 장로와 또 초대교회 시대의 장로가 그 의미가 약간 다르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장로는 이제 감독으로 불리기도 했는데, 이 사람은 교회의 어른으로서 성도를 가르치고 또 교회 전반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지금 이 시대의 목사나 장로가 초대교회는 모두 장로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불렸다는 것이죠. 어, 바울은 이 중에서 가르치는 장로로서 목회자를 세우라고 했는데, 어, 이것은 바울이 제시한 장로의 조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장로의 조건으로 그 사람이 먼저 말씀을 잘 지켜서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한다고 했는데, 어, 이것은 바른 교훈으로 사람을 권면하고 또 사람들을 책망하기 위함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즉 바울은 오늘날의 목회자를 세우기 위해서 디도에게 각 성에 장로를 세우라고 명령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럼 여러분 왜 바울이 디도에게 목회자를 세우라고 했는지 이제 여러분은 이게 조금 궁금할 수가 있는데, 어, 이것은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레데 사람들의 행실이 나빠서 이들을 좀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데, 어, 문제는 이 섬이 매우 큰 섬이어서 디도 한 사람으로는 이 지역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 이제 계신 분들 중에 어, 이제 권사님들 정도는 좀 아실 텐데, 이 과거에 한국 교회가 굉장히 막 부흥하던 시기에는 늘어나는 성도 수에 비해서 이 교역자가 턱없이 부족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역자 한 사람이 뭐 주일 하루 만에 몇 개의 교회를 순회하면서 설교를 하기도 했죠. 어, 근데 이렇게 설교를 해도 어쨌든 하루 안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거리 안에서 이 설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디도가 맡은 그레데는 하루 안에 돌아다닐 수가 없고 또 그때는 교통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각 마을과 지역에 목회자를 세워야 했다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이렇게 디도에게 장로를 세워서 사람들을 가르치라고 한 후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제 이 중 첫 번째 이유는 유대교를 따르는 할례파 사람들이 예수님만으로는 안 되고 율법과 할례도 받아야 한다는 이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다는 것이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그레데인들에게 굉장히 나쁜 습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레데인의 나쁜 습성은 이것이었습니다. 거짓말을 잘하고 탐욕스럽고 또 게으르다는 것인데, 이 그레데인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했던지 이제 헬라어 중에 크레티제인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있는데, 이제 이 단어는 직역을 하면 크레타 사람들처럼 산다는 뜻인데, 이 단어는 또한 거짓말쟁이를 지칭할 때 쓰는 단어였습니다. 어, 여러분은 이 지점에서 왜 그레데 사람들이 이렇게 거짓말을 잘하고 탐욕스러운지 어, 이게 조금 궁금할 수가 있는데, 어, 이것은 지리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그레데 섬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리스 남부의 지중해에 위치한 섬으로서 이 해상 무역의 중심지였고 또 그리스 본토와는 떨어진 섬이었기 때문에 교육과 문화의 관점에서는 오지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레데 섬 사람들은 교양은 많이 부족한 반면에 상술은 발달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욕심은 많고 또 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도 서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레데 사람이 게으른 것도 어, 역시나 지리적인 이유가 좀 큽니다. 어, 여기 이제 계신 분들 중에 뭐 유럽 여행을 다녀온 분들은 좀 아실 텐데, 유럽은 이제 뭐 독일이나 북유럽처럼 날씨가 굉장히 춥고 또 흐리고 비가 자주 내리는 지역이 있는가 하면 뭐 프랑스 남부나 아니면 스페인, 또 이탈리아나 그리스처럼 날씨가 굉장히 좋은 곳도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곳은 이제 대체로 이제 지중해에 인접한 지역들인데, 어, 여기에는 유명한 관광지가 많고 또 농작물이 매우 풍부하게 잘 자라납니다. 어, 근데 농작물이 매우 풍부하게 잘 자란다는 말은 이제 바꿔 말해서 이 지역 사람들이 큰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일단 먹고 사는 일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인데, 어, 그래서 대체로 유럽 남부 지역 사람들은 약간 게으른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어, 그 중에서도 그레데는 더욱 그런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이처럼 자신이 그레데를 방문했을 때 이 지역 사람들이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들을 제대로 교육하기 위해서 목회자를 세울 것을 디도에게 주문을 했는데, 이제 이게 일 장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장에서 바울은 교회 안에 나이든 남자와 여자, 또 젊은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처신할지를 가르치고 종들은 주인의 말을 잘 들을 것을 권하며 모든 성도는 은혜 받은 자로서 선한 일에 힘쓰기를 주문했습니다. 어, 이제 오늘 본문 좀 삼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먼저 일 절에서 성도들을 향해 이 세상의 권세와 통치자들에게 순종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어, 우리는 이 명령을 보면서 뭐 사도 바울의 다른 서신에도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뭐 그냥 별 생각 없이 넘길 수가 있는데 어, 사실 이 바울의 명령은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명령은 왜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일까요? 이것은 바울이 디도서를 썼을 당시가 이제 대략 에이디 육십사 년경쯤 되는데 이때 로마는 네로 황제를 필두로 해서 이 기독교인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했기 때문입니다. 즉 바울 입장에서 볼 때 로마는 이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소위 말해 나쁜 권세자인데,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디도에게 로마의 말을 듣지 말고 또 저항할 것을 명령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어, 사실 이 본문은 여러분에게 조금 난감한 본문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뭐 각자 좀 다르긴 하지만 약간 정치적인 성향이 다 있죠. 어, 또 이에 따라서 어떤 날에는 우리가 세상 권력에 좀 호의적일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날에는 굉장히 불호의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어, 즉 우리는 세상의 권력, 권력자들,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라는 이 바울의 명령이 뭐 어떤 날에는 괜찮지만 또 어떤 날에는 굉장히 거슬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근데 우리는 기독교를 박해하고 또 자기 생명을 노리는 로마를 두고서도 바울이 순종을 요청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합니다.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러분이 좀 오해를 할까 봐 말씀을 드리는데, 세상 통치자와 권세에 순종을 하라는 말은 이 세상의 모든 권위가 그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가 인정을 하라는 것이지, 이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무조건 눈 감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어떤 정권이나 정당도 기독교 가치관에는 완전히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지적할 것은 지적을 하고 또 할 말이 있으면 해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세상 통치자들을 통해서 잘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 그 자체를 무너뜨리는 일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이 명령 이후에 성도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시키라고 했는데, 이 선한 일이란 남을 비방하지 않는 일이며 싸우지 말고 관용하며 모든 사람을 온유하게 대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설명을 했습니다. 바울이 선한 일로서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언급한 까닭은 그레데 사람들이 이 자기의 배만 생각하는 탐욕스러운 사람들로서 서로 만나면 싸우고 비방하는 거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바울은 성도들이 그레데 사람들과는 뭔가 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바랬고, 그래서 선한 일들로서 이것들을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후에 성도도 전에는 서로 미워하는 자였고 악하고 어리석은 자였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으며 우리가 은혜로 상속자가 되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디도에게 성도가 은혜로 주의 자녀가 됐음을 항상 전하기를 요청을 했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알아야지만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방금 전까지 제가 어, 오늘 본문 전반을 좀 훑어봤는데 오늘 여러분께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권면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좀 권면 드리는 것은 여러분 어, 부디 어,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타인에 대한 험담을 좀 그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성도들에게 비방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관용하며 온유하게 사람들을 대하라고 했는데 어, 여러분도 좀 공감을 하시겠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중에서 비방하지 말라 요거를 좀 잘 못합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대부분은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그 인식이 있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대체로 사람들 앞에서는 어느 정도는 잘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뭐 비교적 뭐 싸움에 휘말리려고 하지 않고 어느 정도는 온유해 보이며 또 관용도 베풀 줄 안다는 것이죠. 문제는 사람들 앞에서는 안 그런데 뒤에서는 사람들끼리 어, 우리가 뒷말을 상당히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사람들끼리 모이면 그 남 얘기는 가급적 하지 말길 바랍니다. 타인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한 칭찬과 좋은 부분만 언급을 하시고 어, 혹 누군가가 또 다른 누군가를 뭐 비방하거나 욕을 한다면 이제 가급적 듣지 마시고 어, 만약에 관계 때문에 좀 어렵다면 뭐 그 앞에서 정색하거나 그러지는 마시고 그냥 한 귀로 흘리고 또 들은 얘기는 남에게 전달을 하지 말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이 이렇게 해야 하는 까닭은 이게 교회 공동체를 위함도 있지만 어, 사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굉장히 전염성이 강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자꾸 듣고 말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아닌 내 자신이 부정적인 생각에 이제 요즘 말로 소위 가스라이팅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아, 또한 우리는 내가 자꾸 이런 말을 하면 내 주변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은 내가 없는 자리에서는 내 뒷담화도 할 수 있겠구나, 뭐 이런 불안감을 좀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부디 교회 안에서 또는 밖에서나 사람들끼리 모이면은 좋은 말만 하시고 어, 남의 비방은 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은 항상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좀 기억하길 바랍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며 미혹당하며 온갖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하고 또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미움받고 서로 미워하면서 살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한글 성경은 이 삼 절 앞부분에 생략된 게 하나 있는데 이제 헬라어 원문은 삼 절 가장 앞에 왜냐하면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성도가 싸우지 말고 관용하며 서로 친절하게 대해야 하는 그 까닭이 우리가 원래는 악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방금 저의 이 말을 들으면서 어, 이게 도대체 뭔 소리지 좀 싶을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너는 좋은 사람이니까 어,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해. 보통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너희는 원래 악한 사람이었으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해. 이렇게는 잘 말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그러면 바울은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한 걸까요? 이것은 역설적이게도 성도인 우리가 원래는 가망이 없고 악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때 그때서야 관용의 마음이 생기고 또 그때 우리는 위선이 아닌 진심으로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권하는데, 여러분, 내가 얼마나 답이 없으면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을까? 뭐 이런 생각을 여러분이 좀 했으면 합니다. 어, 다른 말로 내가 예수를 만났으니까 그나마 이 정도지, 예수를 믿지 않았으면 세상 사람들보다 내가 훨씬 못난 인간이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어, 여러분이 좀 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제가 교역자라서 더더욱 그런데 어, 정말로 내가 얼마나 구제불능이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덜 엇나가라고 나를 교역자로 불렀나, 뭐 이런 생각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어, 일전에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사람들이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관용의 자세를 좀 배우는데, 이 관용은 어, 내가 훌륭한 인품을 갖춰서 생긴다기보다는 살아보니까 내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지 이것을 아는 데서 생깁니다. 어, 여러분 혹시 어, 나는 좀 특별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예. 물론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형제로서 특별한 사람들이죠. 근데 여러분 어, 이게 조금 지나쳐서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오늘 바울의 이 명령을 더욱더 묵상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겨우 이 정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이것을 알 때 위선자가 아닌 긍휼의 마음을 가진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늘 떠올리길 바랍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또 긍휼히 여기심을 원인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디도에게 은혜로 주의 백성이 됐음을 성도들에게 힘써 가르치라고 했는데, 이것은 성도들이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지만 선한 일에 전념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성도가 내가 이제부터 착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어서 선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이것을 기억할 때 비로소 이웃사랑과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살면서 좀 제가 자주 느끼는 건데 뭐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 그 남에게 베풀기를 잘하는 사람은 어, 많은 경우 자존감이 높습니다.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어릴 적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분들인데 사랑을 많이 받았다 보니까 이 주는 일에도 인색하지 않습니다. 어, 물론 어떤 사람은 뭐 불우한 어린 시절을 잘 극복하고 또 좋은 인격을 갖춘 분도 계신데 어, 경험적으로 볼 때 좀 소수고 어, 대체로 좀 사랑을 받지 못하고 큰 사람들은 반대의 케이스, 그러니까 어, 약간 좀 꼬여 있고 어, 피해의식이 가득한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세상을 봐도 그럴진데 성도들은 이게 훨씬 더 크다는 것이죠. 성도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존재라는 그 의식이 있을 때 그때서야 바른 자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가끔 보면 어, 굉장히 어려운 형편에도 불구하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성도님들이 계신데 이분들의 공통점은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또 은혜 받은 자임을 늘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성도로서 내가 은혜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지만 그때서야 그 은혜에 감사하며 또 선한 일을 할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어, 지금 내 삶이 어떤지 좀 돌이켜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네. 혹시 여러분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인색한 사람이진 않습니까? 내가 은혜 받는 건 중요한데 남이 은혜 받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관용하며 온유하게 말하기보다는 용서하지 못하고 또 날이 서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 같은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이것은 내가 오늘부터 그렇게 살겠다 이렇게 다짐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나조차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지 이것을 기억하면서 받은 은혜를 떠올릴 때 우리는 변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누가 아닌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손과 발에 못을 박은 것은 바로 나입니다. 이런 원수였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은혜를 힘입어 선한 일에 힘쓰는 여러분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격 없던 내가 상속자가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서로 용납하고 또 이웃사랑에 힘쓰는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늘 이 시간으로 바울 목회서신 디도서를 마지막으로 좀 봤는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모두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 정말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을 때 얼마나 나의 욕심에 따라서 살았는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 내가 은혜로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타내며 보이며 선한 일에 힘쓰는 우리 모든 영아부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